전 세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이천 년 초대교회 같이 마라나다 신앙을 지켜가며 예수님을 생명 내걸고 사랑하며 그, 심, 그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또한 주님이 그토록 사랑하셨던 동료 우리 인생들의 영혼을 사랑하시는 온 세계에 흩어져 주님을 맞이하게 될 무형교회의 신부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무명의 선교인 미국 광야의 소리로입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을 때 이 모든 그 모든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화려한 곳과 종교 지도자들의 자리를 떠나서 유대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이 짤딱 짤막한 한마디로 사백 년 동안 구약 말라기 이후에 캄캄한 영적인 세계 속에서 하나님은 끝없이 최고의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을 예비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이 땅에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위해서 등장하시기 바로 그 직전에 세례 요한이 광야의 소리로 그 역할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물들의 기준은 그 피조물들을 창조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대하느냐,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느냐, 소위 영어로 그 relationship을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깊고 넓고 또한 짧고 굵고 짧게 하느냐, 그 여하에 따라서 영원한 세계의 초소도 다 정해진다고 보면 됩니다. 저는 또 한 번의 기적 아닌 기적을 이루며 혼자 미국을 거의 동서를 편도로 다섯 번, 편도로 여섯 번 지나며 왕복 세 번을 미국 동서를 왕복한 결과가 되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이 마지막 날 매일같이 엿새 동안은 한 바퀴씩 돌다가 마지막 날 칠 일째는 일곱 바퀴를 돌면서 전체 열세 바퀴째의 여리고성이 앞서 진행하던 제사장들과 더불어 여호수아의 질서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법, 법도 안에서의 그 행군을 따라서 크게 외쳤을 때 여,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을 기억합니다. 니느웨성도 역시 마찬가지로 무너질 뻔했지만 가기 싫어했던 요나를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사랑으로 설득하셔서 그를 다시스에서 물고기 뱃속을 통해서 다시 니느웨성으로 돌이켜서 니느웨 백성들이 큰 심판을 면하는 엄청난 선지자의 사역을 감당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제가 미국에 온 지는 한 십여 년 되고 일본에서 한 오 년, 뉴질랜드 한 오 년, 캐나다 수년, 그래서 거의 태평양, 환태평양에 지금은 그 불의 고리라고 해서 지진대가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저는 바로 그 환태평양을 중심으로 해서 그 선교를 이천일 년부터 했습니다. 이천일 년 전에는 한국에서 십 년, 십여 년 동안 목회를 했고요. 또, 어, 정통적인 장로교 교단에 정, 정, 정식으로 신학과 또 세상 일반, 일반 대학 학문을 하고 또 남들이 하는 공부는 다 솔직히 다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이천일 년부터 대한민국의 목회를 완전히 접어버리고 저는 가족들과 함께 일본으로 시작해서, 어, 무명의 선교인으로 살기를 지금 거의 이십 년이 가까이 되고 있죠. 저희 목표는 지금도 그때도, 어, 세상적인 건물을 짓고 사람을 모으고, 어, 또 나의 어떤 개인의 학벌과 어떤 학연 지연을 총동원해서, 어, 사람들을 모으고 내 이름을 내고 자칫 성경과 예수님을 파는 그러한 덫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그걸 피하면서 살아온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불특정 다수로 전 세계에서 접속해서 이러한 유튜브에 떠있는 많은 허와 실속에서 분별해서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도 물론 그 중에 하나로서 굉장히 알곡들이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저는 어찌된 영호인지 일단 소위 여기 미국의 메일랜, 메일, mainland라고 하죠. Mainland. 어, 본토를, 어, 떠나서, 어, 육로로, 어, 수십 시간을 여행하면서 이번에는 너무 피곤해서, 어, 운전하면서 갓길로 벗어나기도 하고, 어, 굉장히 졸음을 많이 이번에는 겪어서 위험함을 많이 겪었습니다. 아, 그래서 광야 같은 그 곳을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한 것을 기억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또한 일일이 만나지 못하는 영어권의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보혈을 이 동서로 횡단하면서 남북으로 이렇게 주님의 보혈을 뿌리면서 저들이 살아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자가 많이 생겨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선포하고 또 만날 자를 만나면서 이제 왔습니다. 예, 선교비를 내가 자비량하고, 어, 특별히 그 예를 들면 우리 한국의 현대자동차가 여기 미국에 들어와 있거든요. 알라바마 시골에. 거기에서 이 노동도 하고 그러면서 그 비용을 조금 벌면 다시 그것을 그 차 기름값을 하면서 움직이고, 어, 그렇게 하는 형편입니다. 이번에도 야간에 며칠 한 걸 가지고, 어, 거의 식빵 하나, 그 다음에 물, 에, 보틀 열두 개, 스물네 개 사가지고, 어, 차에서 자면서, 어, 기쁜 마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면서 또 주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지금은 본토에서 어느 한 섬에 도착해 있습니다. 아, 비행기표가 천 불이나 되기 때문에, 예, 돈이 없어가지고, 어, 아끼기 위해서 야간에서 일한 것을 바로 체크가 나왔습니다. 수표가. 그래서 그것을, 예, 현찰로 은행에 deposit 한 다음에 그것을 가면서 기름을 가스를 넣고, 어, 육로로 수십 시간을 달리면서, 어, 사백 불대까지 비행기표를 줄이는, 아, 지역까지 와서, 어, 소위 애리조나주의 피닉스 시티에서, 어, 굳이 엘에이까지 나오지 않고 거기에서 이제는 차를 정리하고, 어, 비행기를, 에, 사백 불 안쪽으로 구해서, 어, 지금 저는, 에, 태평양 한가운데 섬에 도착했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도착하자마자 비가 오고 저녁이었습니다. 아, 햇빛 사이에, 햇빛이 다 가려인 구름 사이에 무지개가 보였습니다. 물론 이 섬은, 아, 레인보우 아일랜드라고 합니다. 아, 무지개 섬이라고 하고, 제가 있었던 뉴질랜드도 남섬 북섬으로 되어 있었는데 그 섬에서도 제가 선교하면서 현지인 영어권 교회에서 Korean Communist pastor를 하면서, 어, 한국인 교회에 나가기 원치 않는 사람들, 영어권 교회에 와서 영어 예배를 하는 분들을 같이 케어하면서, 어, 그분들과 같이 대화를 하고 그들 통역을 하고, 어, 그런 일을 해봤습니다. 그러나 일체 뭐 보수는 없었죠. 어, 거기서도 많은 그 무지개를 보았고 깔끔한 봤는데, 물론 미국 본토에서도 무지개가 뜹니다. 물론 한국도 가끔가다 뜨죠. 근데 이 섬에 오니까 오늘 이렇게 무지개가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지금 저녁인데, 예, 저는 잠깐 차를 여기 아는 분을 통해서 빌려서 밤 열 시 반인데, 예, 사실 여기 이 섬을 한번 일주하면은 두세 시간이면 이 섬을 일주할 수 있습니다. 이 향락의 도시, 향락의 섬이, 이 미신의 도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보혈로 덮어지고 저들이 깨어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린 양의 피로, 어, 예정함을 받은 그들이 이 깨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어, 지금 이 섬에 적응하면서 또 일하면서 주님이 누군가를 만나게 하시면서 마지막 이 휴거의 큰 구원의 사명을 이루기를 원하시고 또 함께 찬양하면서 교회에서 소외, 소외당해서 아니 스스로 소외당한 거죠. 교회가 그, 그것을 채워주지 못하니까 노동하면서 끼리끼리 모여서 삼삼오오 찬양을 하면서 마치 목자 잃은 양같이 그렇게 사는 그 한국인들이 여럿 있습니다. 아, 이분들이 그렇게 찬양도 하자고 하고 말씀도 배우고 싶다고 하는 마음까지 있는 걸 보면서 과거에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 이제 감사한 일이죠. 어, 그래서 저는 오늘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섬을 일주하면서 제 가다가 돌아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답답한 마음에 예수님의 보혈을 이 땅에 마지막 선포하고 뿌리면서 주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택한 백성들 속히 깨어서 신부단장하기를 원하는 마음 사실 간절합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이 마지막 날에 일곱 번 한, 한꺼번에 돌면서 저들이 침묵을 깨고 외쳤을 때에 무너진 것처럼 기드온의 삼백 명 용사가 횃불과 항아리 속에 횃불과 칼을 들고 어, 기드온의 칼이여 여호와여 하고 외쳤을 때에 에, 미디안 모든 백성들이 진멸된 것처럼 태평양 한가운데의 섬, 이 향락의 섬이 진실로 예수님을 맞을 선발대들이 많이 나오기를 마, 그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모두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세례 요한이 여자가 난 자 중에 이보다 큰 자가 없다고 한 것은 육신으로 태어난 창조주 하나님을 직접 뵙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짤막한 한마디를 하면서 그는 완벽한 구원을 얻은 겁니다. 비록 그의 생, 세상에서의 생은 처참하게 목이 잘리면서 죽는 아주 비참한 생을 마참했지만 하늘나라에서는 최고의 반열에 선 순교자의 면류관 자리에 있는 놀라운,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전혀 다릅니다. 우리 주님이 생각하는 복은 마태복음 사, 오 장, 오, 육 장에 여기에 드는 팔복을 비롯한 구복, 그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을 비롯해서 다르듯이, 뿐만 아니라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음으로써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면서 돌에 맞아 죽으면서 순교하면서 그때 하늘이 열린 것을 보면서 인자가 서서 선 것을 보노라 하고 고백하면서 운명한 스데반 집사처럼 스데반 집사도 역시 마찬가지로 스데반은 스테파노스라는 면류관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찌, 어쩌면 순교하는 사람들의 어떤 모형일 수가 있습니다. 그, 그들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순교, 예수님을 위한 순교죠. 내가 어떻게 사다 객사하거나 내가 어디 가서 그냥 좀 속된 말로 깜짝깜짝 하다가 죽는 건 객사지 순교 아닙니다. 우리는 너무 순교를 희생을 그저 남을 사랑하는 것을 입술로만 그렇게 하는 건 그 좋지 않습니다. 요즘은 저는 메시지를 깊게 심도 있게 보면서 많이 배운 게 있는데 주님도 쉬운 말을 많이 하지만 저도 나불나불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저는 꼭 사전을 찾아봅니다. 이게 정상적인 말인지. 물론 문학 공부도 하고 나름대로 세상 기반적인 공부는 했습니다만은 에, 찾아보니까 그건 정상적인 말입니다. 이게 가볍게 그 바람이 흔들리듯이 나불나불거린 거죠. 우리가 너무 쉽게 그렇게 예, 무게 없이 예, 빈 깡통 같은 그런 사람들이 돼서는 안 되죠. 그리고 그저 나만 예쁜 척하면서 내가 신부되면서 그렇게 부부간에 남녀간의 신부로서 주님을 만난다는 사람은 사실은 백 퍼센트 아니라고 보면 됩니다. 거대한 이 하나님의 창, 창, 창조의 경륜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신부가 된다는 것은 이 남녀관계의 이, 이 결혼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뿐이지 엄청난 신비와 하나님의 그 창세, 창세 전에 그 계획이 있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탄생한다는 것은, 그죠? 그때는 성이라는 저기 것이가 완전히 없어지는 겁니다. 지금의 여러분들 여성분들도 지금 계시지만 여기 남성도 있으시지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나이 고하를 막론하고 성별을 막론하고 전혀 여성, 남성이라는 개념은 완전히 맞춰지는 겁니다. 부활 때는 천사들과 같다는 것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아, 많이 피곤하지만 주님의 은혜로 정말로 돈 한 푼 없이 다니지만 그렇다고 주님이 하늘에서 돈을 내려주신 건 절대는 아닙니다. 우리 목회자들이 실, 실수하는 게 많아요. 어, 뭐 예를 들면 십일조를 한 삼 년 하면 집사, 집사가 되면 집 산다 뭐 이런 식으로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소리를 많이 하시, 하, 합니까? 그죠? 아, 저도 아무리 주님을 사랑한다고 해도 주님이 예, 나무 은행을 열어가지고 나를 주지 않습니다. 내가 스스로 벌어서 사도 바울처럼 살고 강하게 연단받아 주님을 사랑하고 주께 인정받기를 원하시지 가만히 있는데 주님께서 뭐를 갖다 주시고 너 먹어라 그러지 않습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로 엘리야는 휴거자의 모형이라고 말씀하시고 엘리야가 이리저리 옮기다가 요단에서 들림받고 엘리사에게 갑절이 영감을 놓고 옷을 떨어치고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했지 않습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격하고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했습니다. 격이라는 것은 떨어져 놨다는 겁니다. 격, 격리했다는 거죠. 회리바람을 타고 갔단 말입니다. 예. 그런데 그 엘리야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땅에 있으면서 어렵고 힘들 때 예, 완전히 영어로 exhaust 됐다는 것은 완전히 그 탈진됐다는 겁니다. 우리가 목회와 삶과 인생에 완전히 예수님 향해서 탈진되면 그때 주님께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힘을 내라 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위해서 봉사도 안 했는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 막 넘치도록 주면서 우리 배 나오게 하고 말이죠. 막 그냥 당뇨병 걸리게 하고 말이죠. 막 그냥 아이고 나 배불러 이거 누구한테 줘야지 이렇게 하시는 주님은 아닙니다. 그건 잘 분별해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여기, 여기까지 오면서 일단 마음은 편합니다. 아, 일을 하면서 또 입을 열어서 만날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영원한 복음을 증거하겠지만 저는 아무로 듣는 사람이 없어도 불특정 다수를 향한 이 마지막 시대의 이 전도 방법인 이 에스엔에스를 통한 전도를 에, 저도 이렇게 한 부분을 담당하기를 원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분들에게만 아, 또한 이렇게 미국 광야의 소리로가 아, 전달되리라 보고 어, 정말 같이 함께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진심으로 어, 원하는 것입니다. 지금 저는 이 섬의 이제 동쪽으로부터 해서 어, 라운드로 이렇게 돌기 시작했습니다. 밤이 굉장히 깊었는데요. 아마 너무 어두워서 멀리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하고 제가 기도하면서 일단 이 섬에서의 선교 활동을 이제 시작하는 걸로 하고, 이제 제가 조금 자리가 잡히면 계속해서 어, 하나님 말씀 그 묵상을, 묵상을 시리즈로 올리거나 어, 말씀을 강의하거나 또한 예수님 메시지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달하는 것을 이제 계속 이제 하려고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에, 같이 해주시고 끝까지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에, 여러분들 끝까지 그 오직 주님께만 모든 마음과 모든 것을 쏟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 잠깐 여기 섰는데요. 밤이라 지금 이 밖에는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녹음을 하면서 운전하면서 잠깐 서 있다가 이제 들어갈 것입니다만, 어쨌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이 있는 처소에서 어, 성령이 너에게 임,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온 유다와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끝까지 예수님의 증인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어린 양 예수께서 어디로 인도하신지 따라가다가 그곳에서 엘리야처럼 정말로 주님께 들림받아서 정말로 그 주님께서 오라 할 때에 엘리야처럼 승천하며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가서 영광의 예배에 참여하는 그런 무리들이 되기를 저는 진심으로 원합니다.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